오, 유지 많이 되네 이제. 이 상태에서 아 이때 오케이. 오늘 테이핑에 대해서 한번 elevator scapula도 굉장히 많이 쓰이고 이 rhomboid도 되게 많이 쓰이고, 이렇게 지에이치 조인트의 안정성을 제공해주는 근육이 rotator cuff기는 하지만 또 다른 안정성을 제공해주는 근육으로 이 posterior deltoid가 유분이 있으면 쉽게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. Low trapezius에 대해서 테이핑을 한번 해볼게요. 첫 번째로 확인하셔야 될 거는 scapula의 spine 찾으셔야 돼요. 그럼 근육 길이가 최대한 늘어난 상태에서 테이핑을 진행을 하셔야 훨씬 더 효과적으로 테이핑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Scapula 잡으시고 자, 최대한 많이 늘려주시는 게 좋아요. 네. 이런 식으로 주름이 가야 테이핑이 힘을 잘 받을 수가 있어요. 약한 근육들이. 불편한 거 괜찮아요? 어때요? 괜찮아요? 오케이, 좋아요.